자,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, 이 오가노이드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굉장히 좀 가파르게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지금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는요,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 기술력이 좀 굉장히 좀 크다라는 부분들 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, holo tomography라는 기술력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, 빛의 회절을 이용해서 세포나 이제 조직의 3D 영상을 정밀하게 획득을 하는 imaging 기술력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오가노이드 시장에서의 굉장히 좀 강세를, 지금 경쟁력을 좀 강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는요, holotomography 기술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굉장히 좀 긴밀한 협력 관계를 좀 맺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지금 최근에 이 오가노이드 사업 관련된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좀 수혜 기대감들이 더해지고 있죠. 자, 전날에 FDA에서요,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 FDA 항체 동물 실험 축소를 발표를 하면서 지금 대체 시험 관련된 종목들, 즉 한마디로 이 오가노이드 사업 관련된 기업들의 관심도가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는요, HT 기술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30여 개의 세계 제약 기관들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